여러분, 에이치모빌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윈스톰 어, 계기판 탈착 방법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윈스톰은 이제 계기판에 보면은 음, 볼트가 두 개 박혀 있고요. 핸들 카바 있는데 두 개가 일단 박혀 있어요. 그리고 좌우 옆에 그 보면은 카바로 이렇게 덮개가 덮여 있는데, 그거를 탈착하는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핸들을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그 요 핸들을 이렇게 요렇게 돌리게 되면 요 중간 부위에 그 십자 드라이버로 된 볼트가 있거든요. 자, 그거를 풀어 보겠습니다. 요 중간 부분이라고 했어요. 하나, 둘. 자, 여기 이렇게 끌러도 이렇게 쏙 납작해서 잘 집기가 작아서 힘들어요. 잘 잡았어요. 요게 나오거든요. 요 십자 드라이버 보이죠? 십자 드라이버로 된, 십자로 된 볼트 요게 하나 빼서 내려놓고요. 또 반대로 이제 핸들을 돌립니다. 그런 다음에 반대쪽에 여기 이제 드라이버 있는 부분을 둘, 셋, 넷. 자, 이렇게 풀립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볼트를, 볼트가 조금, 예, 빠졌어요. 이렇게 볼트를 빼시고요. 어, 이 상카바와 하라, 하카바가 있는데 핸들 카바에는 그 볼트가 이 계기판 카바하고 붙어 있어요. 그 레자 같은 그 천, 저, 레자 종류 커버로 이렇게 덮여 있거든요. 같이 분리를, 분리해서는 안 되고 같이 떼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, 그렇게 떼내고 이제 위에 볼트, 위에 볼트를 이제 또 끌려줘, 마에. 자, 요 부분에 하나, 둘, 셋. 아, 위에 볼트는 좀 쉽네요. 이렇게 빠르고요. 또 반대쪽에 그 볼트가 있을 거예요. 틈새로 드라이버를 집어 넣어서 아래쪽에서 이렇게 풀립니다. 핸들을 이렇게 돌리면 더 편하겠네요. 자, 이렇게 하고서 이제 풀겠습니다. 아, 작업등이 항상 말썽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위에 거 풀면 이렇게 또 나오거든요. 자, 뺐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여기까지 잘 하셨고, 그 다음에는 또 어디를 해야 되냐면요, 요 카바, 이 그 내비게이션과 그 오디오가 있는 이 중간 부분에 옆 카바가 있습니다. 여기는 아니고 이거 카바인데 이게 분리가 돼 있죠. 자, 보세요. 틈새에다가 드라이버를 집어넣어 가지고요.
자, 자, 이렇게 떼냅니다. 그러면 이거, 어, 에어 덕트, 그 바람 나오는 통풍구를 떼낸 거죠. 그 다음에, 어, 여기에 그 조각난 요 조각난 요 커버가 있습니다. 요걸 이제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풀는데, 없으면 일자 드라이버 새끼로 하면 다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 좋아요. 자, 이렇게 이제 풀르게 되죠. 자, 이렇게 풀르니까 요 카바가 빠지죠. 요 카바를 떼내야 됩니다. 요 카바는 요거 옆에 이런 식으로 가려져 있죠. 이렇게 이렇게 가려져 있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이렇게 돼 가려져 있어서 딱 일체감이 있게 보이는 거죠. 그러니까 떼내고 볼트를 끓는 거죠. 볼트는 이렇게 박혀 있고요. 이렇게 그래서 이제 떼냈습니다. 볼트가 의자 틈새로 들어가지 않게 가급적 잘 두세요. 그런 다음에 음, 반대쪽 반대쪽에 요 동전 카드, 카드키 꽂는 요런 데가 있어요. 이거를 위로, 여기는 볼트 끓는 데가 안쪽인가 있는데 이 동전 들어있는 데인데 요거를 잘 보세요. 요거를 이렇게 해서 위로 위로 이렇게 빡 좀 위로 이렇게 올려 가지고 살짝 이렇게 뒤로 제낍니다. 요 정도만 제껴주세요. 이걸 위로 올리면서 올리면서 요거를 이렇게 뒤로 이렇게 제낍니다. 이렇게 제끼면은 요 살짝 그 틈새가 벌어지게 되겠죠. 그러면 여기에 있는 십자 볼트를 하나 더 끌어줘요. 여기 이렇게 풀러서 요 아랫부분의 볼트를 빼놓고, 또 그 다음에 요 옆에를 이렇게 살짝 제껴서 이걸 빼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아, 이 작업등 자체가 참으로 아, 아주 좋아요. 자, 틈새를 해서 이렇게 싹 빼면 요 키가 여기 박혀 있는 게, 키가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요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그냥 빼는 거 맞죠? 쭉 빼면 빠지는 거죠. 여기도 요렇게 키식으로 돼 있고, 요 아래만 볼트가 박혀 있는 겁니다. 요 아래만 저만 끌면 빠지는 거고요. 그렇게 빠지었으면 이제 거의 이제 뭐 분해가 된 걸로 보시면 되겠는데, 한 번 더 이제 마무리를 보도록 하죠. 자, 아주 불빛 좋네요. 조명이 참 좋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갖고 틈새를 제끼고 요 아래쪽에 이렇게 살짝 집어 올리고, 요거는 이 상카바와 하카바의 중간 지점을 이렇게 드라이버로 제낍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제끼니까 여기도 반대도 조금 제껴주고요. 자, 이거 제낄 때 막 기스나게 이런 데를 다 막 쪼아 놓으면 안 되고요. 살살 조리 있게 잘 하시겠죠? 그 다음에 요 아래쪽, 자, 이렇게 카바가 빠졌습니다. 이걸 빼지 않으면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. 옆에, 옆에도 뜯지 않으면 빠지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이 카바를 뺐으니 위로 잘, 이런 식으로 그 레자가 붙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잘 보시고 그렇게 빼시면 됩니다. 떼기 나쁘다고 이걸 잘라도 안 돼요. 잘라도 어차피 이거는 다 뜯어요. 옆에는 이렇게, 그러니까 자르지 않은, 않으시겠죠, 뭐 거의. 그 다음에 이 십자 드라이버나 일자 드라이버, 뭐 새끼 같은 거는 작은 틈에도 들어가니까 그냥 모양, 형 모양으로 볼 때 이 십자 드라이버를 그냥 푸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풀었고요. 또 반대로 이렇게 해서 풀었습니다. 자, 볼트가 바닥으로 떨어졌어요. 그건 이따 주스면 되고, 딱 떨어지면서 바닥으로 둘렀어요. 여기, 여기 있네요. 여기 주워 가지고 이렇게 해서 올려놓고 잘 주워 올리고 이제 이렇게 안쪽에 또 볼트가 하나가 있죠. 거기는 큰 드라이버 안 들어가니까 작은 드라이버를 끌어 들어가요. 계기판 잘 본체에는 십자 드라이버 된 볼트가 세 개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떼어내고 안에 이제 그 잭을 빼면 됩니다. 잭은요, 눌러주고, 오, 아주 조명, 조명이 아주 좋아요. 자, 이렇게 파란 것을 뒤로 밀은 다음에, 뒤로 미, 이렇게 뒤로 밀은 다음에 파란 코드가 뒤로, 그 고정키가 뒤로 밀린 다음에, 자, 이렇게 했죠. 야, 이렇게 밀린 다음에 빼는 거예요. 이렇게 닫혀진 걸, 닫혀진 걸 이렇게 요 아래 부분으로 뒤로 미룬 다음에 요걸 누르고 빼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계기판이 빠지겠죠. 자, 이제 조립은 역순이죠. 이, 이거부터 조립하는 게 아니라 역순이라면 원래 이제 제일 낮은 거부터 다시 쳐, 제일 먼저 시작하는 거, 이렇게 조이면 되는 거죠. 여기 조이기 전에 키를 그 뒤에 대서 전기선 코드를 꽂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꼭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